예, 이십오 년도 삼월 십삼 일 예, 칠십이 일째 되는 날에 예, 오후 석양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안개가 자욱하고 어, 차다니기가 어려웠었는데 점심 이후 때부터 예, 구름이 걷히고 예, 파란 하늘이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저녁, 음, 저녁 무렵에 이렇게 네다섯 시 이후에 이렇게 구름도 없어지고 예, 아주 깔끔한 예, 미세먼지가 없는 맑은 하늘이 됐습니다. 저 멀리 공단 뒤로 넘어가는 해를 보니까 해의 열기가 너무나 강렬해서 그 마치 달무리나 해무리처럼 그 지금 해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음, 보십시오. 엄청나게 크죠. 이 초점을 최대한 예, 밝기를 어둡게 해도 더 이상 예, 어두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있는 사물은 지금 초점이 맞아 있죠. 예, 그 정도로 뜨겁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저녁에는 하나도 없고요. 완전히 멋진 음,